구원의 말씀.
어, 선교사님은 어렸을 때 교회 다녔어. 니네랑 똑같을 것 같아. 모태신앙은 아니고 엄마가 갑자기 어떻게 하다 예수님을 믿어갖고 엄마 따라서 교회를 갔어. 가기 싫었는데 갔어. 왜냐면 교회 가면 엄마가 오백 원을 줘. 그러면은 그걸로 게임하는 거야. 그래서 그냥 갔어. 근데 육 학년까지는 열심히 다녔어. 중학교 일 학년이 되니까 대가리가 커졌어. 그래서 왜 가야 되는지 모르겠어. 그래서 안 가고 그냥 집에서 놀고 있었어. 놀고 있어. 서프라이즈 같은 거 보고 그러고 놀고 있었어. 여름이 됐어. 중학교 일 학년 여름. 뭐 해? 어, 니네 저는 수련해야지. 그래서 어, 그 친구들이 날 꼬시러 왔어. 어, <laughs> 얼마 전에 그 꼬시러 왔다 갔다 하는 애들 전화해서 너 진짜 목사 됐냐 물어보더라고. 부끄러웠어. 갔는데 너네 명찰 있어 지금? 혹시 명찰은 없고 뭐 책 같은 거 있을 거 아니야? 없어? 시간표 같은 거 어디 있어? 니네 시간표. 아, 핸드폰에 있어? 아, 역시 내가 구식이었어. 어쨌든 니네 핸드폰에 보면은 이박 삼 일이기 때문에 세 줄이 들어있을 거야. 첫째 날, 둘째 날, 셋째 날. 내가 간 거 육박 칠 일. 그럼 일곱 줄 있어야 되지. 근데 한 줄만 있었어. 왜냐? 그거 그냥 일곱 번 반복한대. 야, 나 같은 사람이 와서 설교나 하는 줄 아냐? 어? 뭐 이런, 이런 거 없었어. 어떻게 하냐면은 새벽 여섯 시에 일어나. 한 시간 동안 준비한 다음에 일곱 시에서 여덟 시까지 한 시간 동안 찬양해. 여덟 시에서 세 시간 동안 말씀 듣고 한 시간 동안 기도해. 그럼 열두 시가 돼. 한 시간 동안 밥 먹은 다음에 한 시에서 여섯 시까지 그거를 또 해. 반복해. 그 다음에 여섯 시 되면 저녁은 금식이고 그때부터는 그냥 목사님 하고 싶은 거 해. 첫날이 됐는데 니네 전지라고 알아? 전지? 선생님들은 알 거예요. 그죠? 전지. 이런 게 없었고 큰 종이를 이렇게 넘겼다고. 곳곳에서 그걸 넘겨. 목사님이 자 다음 말씀 그러면 곳곳에서 그 전지를 이렇게 넘긴다니까. 근데 그날 설교, 저녁 설교 제목이 뭐였냐면 지옥이었어. 지옥. 지옥이었는데 밖에 비가 오는데 체육관이었거든. 반주자가 반주를 했어. 근데 좀 그냥 감미로운 거 하면 되잖아. 그 이거 하다 뿅뿅뿅뿅뿅 한 거 그런 거 이상한 걸 연주해. 그때 어떤 할아버지 목사님이 나왔는데 일단 등장부터가 약간 좀비스러운 그런 사람들 알아? 이렇게 이렇게 오는 사람 알아? 이렇게 이렇게 와 이러더니 이러더니 이렇게 서갖고 뭐라고 하냐면 이러는 거야. 눈도 되게 늦게 깜빡거리는 느낌 알아? 그거? 누구들 지옥 가봤나? 가봤겠냐고! 지옥 가서 여기 왜 있냐고 내가. 그래도 이러는 거야. 지옥 가봤나? 누구들 지옥 가모 예수님 안 믿고 지옥 가모 리을자로 생긴 꼬챙이가 있대. 그 꼬챙이를 가가 사탄들이 돌리고 있다가 불에다가 막, 막 달구다가 니들 딱 들어오면 배때기 빡 쑤시갖고 리을자로 생긴 꼬챙이를 계속 돌린다. 아프다고 막 소리 질러 싸도 안 멈춘다. 막 죽고 싶은데 못 죽어. 그게 지옥이다.
이거를 세 시간 동안 해. 중딩들한테 막 돌린다 돌린다. 야, 니네는 엄청 똑똑해. 뭐 스마트폰도 있지, 뭐 알아보면 돼. 요즘 에이아이한테 물어봐. 에이아이한테 야, 챗지피티, 지옥에 진짜 리을자로 생긴 쇠꼬챙이가 있냐? 물어보잖아. 그땐 그런 게 없단 말이야. 내가 본 건 팔십팔 년도에 만들어진 백과사전 하나가 전부였단 말이야. 그러니까 그냥 목사님이 그렇게 얘기하니까 막 중학생 오! 오! 내가 또 얼떨결에 맨 앞에 앉아 있었단 말이야. 그러니까 막 으아, 너무 무서운 거야. 그러다가 밤 열한 시가 됐어. 그러면 그러면은 지옥 안 가는 방법을 말을 해줘야 돼, 아니야? 내 말 그치? 니네도 그렇게 생각하지? 열한 시가 딱 되니까 가서 자라. 그래! 잠이 안, 정말로 못 자겠는 거야. 나 지옥 가나? 나 지옥 가나? 어떻게 하다 잠이 들었는데 딱 깼어. 그러자마자 진짜 본능적으로 있잖아. 본능적으로 예배로 튀어가는 거야. 진짜 지옥 갈까 봐 무서워서. 이렇게 배우는 신앙 좋은 건 아니야. 알겠지? 어쨌든 튀어가서 맨 앞줄에 또 앉았어. 그러고 나서 찬양을 한 시간 하고 설교 제목을 딱 넘겼어. 천국. 근데 그 어젯밤에 그 할아버지 목사가 또 나왔어. 나와가지고 이것만 계속해. 천국을 왜 가야 하는 줄 알아? 이걸로 정말로 한 한 시간을 얘기하더라고. 불가능할 것 같지? 진짜 그것만 해. 한번 해볼게. 내가 이제 높낮이 바꾸고 텐션을 바꾸는 거야. 뛰어난 언변가였던 거지. 이렇게 하는 거야. 천국을 왜 가야 됩니까? 천국을 왜 가야 돼요? 천국을 왜 가야 되는지 알아야 됩니다. 왜 가야 돼요? 천국. 천국 왜 가요? 이거 계속 듣고 있잖아? 그러면 이런 생각이 들어. 천, 천국 가자. <laughs> 진짜 이런 생각이 든다니까. 그 사람이 뭐냐면 천국을 왜 가야 되느냐 하면서 정답을 얘기하는 거야. 너네 한번 듣고 너네도 생각해봐. 천국에 가면 죽지 않고 영원히 이와 같이 예배드린다. 뭔 말인지 알겠어? 니네가 아침에 다섯 시간, 오후에 다섯 시간, 저녁에는 목사님 하고 싶은 거 하고 열한 시에 끝도 없는 걸 듣고서 잠들었다가 눈을 딱 떴더니 또 거기야. 죽지 않고 이게 계속된다는 거야. 그러니까 아, 난 이거 진짜 어렵더라고. 근데 이렇게 지내다가 마지막 날이 됐어. 마지막 날이. 마지막 날 중요하잖아. 그때 우리 교회 건빵형이라는 형이 있었어. 건빵이 뭐냐면 니네 요즘에 말하는 카고 바지. 여기 주머니 달린 거. 그걸 우리는 건빵 바지라 그랬거든. 군인들이 건빵 넣는다 그래서 건빵 바지였다. 그 형은 건빵이 막 열 개가 있는 바지를 입고 다녔어. 어? 그 거기 뭐가 들었냐면 담배가 각종 들어있어. 이해돼 무슨 말인지. 그런 형이었어. 이 형이 마지막 날 저녁 집회를 딱 시작했는데 목사님이 기도합니다 그랬더니 으아 그러더니 일어나갖고 담배를 여기다 막 니네로 치면 여기다가 막 던지는 거야. 으아 주님 죄송합니다 막 그러면서 주님 담배 끊을게요 막 이러는 거야. 내가 그걸 보면서 생각했어. 뭔가 있어. 하나님 뭔가 있는 것 같아. 니네도 그런 거 느끼잖아. 뭔가 있다. 이건 진짜 대박. 이건 있는 거야. 뭔가 있어. 뭔진 모르겠는데 뭔가 있어. 이런 생각을 그냥 했어.
그런데 그러고 나서 난 또 졸기 시작했어. 이렇게 졸고 있는데 옆에서 친구가 나를 팍 치는 거야. 어, 친구 두 명 같이 갔거든. 팍 치는 거야. 이게 딱 보니까 애가 기도를 하더라고. 나랑 놀던 앤데 기도 안 하고. 근데 얘가 막 예수 막 이러면서 막 예수 주님 구원하여 주시옵소서 막 이러면서 포 포 뭐 이래. 쇼. 근데 얘는 뭐 할 때 뭐라고 해도 한국말을 하니까 들려. 어, 구원 받았으면 받았지 왜 날 때려? 어, 이러고 있었어. 문제는 얘야. 자식이 이상한 말을 해. 뭔 소리라는 거야? 포즈도 이상해. 얘는 그래도 예수 막 이런데 얘는 막 뭐 이러고 있는 거야. 뭐 이래. 이렇게 이렇게 보고 있었어. 그랬더니 뭐라고 하냐면 그랬을까 안 그랬을까 모르겠다. 그랬을까 안 그랬을까 모르겠다. 니네 한번 들어봐. 나는 방언을 들어본 적이 없었단 말이야 그때. 난 너무 놀랬어. 얘가 그러는 거야. 그랬을까 그랬을까 모르겠다. 그랬을까 그랬을까 모르겠다. 그랬을까 그랬을까 모르겠다. 들리 들리지? 그랬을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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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모르겠다. 그랬을까 그랬을까 모르겠다. 그랬을까 그랬을까 모르겠다. 이러고 있는 거야. 그 내가 어 너무 겁이 나는 거야. 야, 생각을 해보라고. 어제까지만 해도 나랑 놀고 어? 뭐 뭐 천국 갈래 말래 갈래 말래 갈래 말래 갈래 말래 갈래 말래 둘이서 야 천국 갈래 말래 갈래 말래 다섯 시간 집회 갈래 말래 갈래 말래 애매하긴 해 막 이러고 있었는데 갑자기 오늘 되니까 얘가 막 그랬을까 그랬을까 뭔가 벌어지고 있다는 건 느낀다니까. 뭔가가 인간은 다 종교성이라는 게 있어. 그래서 너네도 찬양할 때 이렇게 뛰면서도 이게 있잖아. 니네 콘서트홀에서 가수 앞에서 뛰는 거랑 이거랑 완전 다른 개념인 거야. 이해되지? 니네가 뛸 때 이 밴드 좋으라고 뛰는 게 아니란 말이야. 그잖아. 내가 그래서 어떤 생각을 했냐면 아, 나만 나만 모르는구나 이거 지금. 나만 모르네. 이런 생각이 들더라. 이럴 때 불안하거든. 나만 모르네. 그러고 있다가 앉아있다가 목사님이 여러분 예수님 만난 사람 일어나세요. 그런데 나도 모르게 그만 일어나 버렸어. 그래서 일어났는데 사람들이 막 박수를 쳐주는 거야. 와, 박수 쳐줘서 좋아가지고 할렐루야 할렐루야. 그때부터 나의 가면놀이는 시작됐어. 그건 잘 들어봐. 슬기로운 교회 생활이야. 신앙생활이 아니야. 그냥 학, 교회에서 이거 하면 좋은 거야. 그럼 그거 했어. 하나님이 너 바지 그렇게 교복 바지 힙합 바지 입으면 싫어함? 어 그러면 바지 줄이고 그렇게 안 했어. 하나님이 그렇게 이렇게 이 뭐야 끈 같은 거 내리고 다니면 싫어함? 어 그러면 벨트 잘랐어. 아 하나님이 바른말 사용하는 거 좋아함? 어 그럼 바른말 사용하고 그랬어. 그 신앙이 오래 갈까? 그 가면이야. 나 너네들한테 한번 물어볼게. 우린 각자 조금씩 가면을 쓰고 살아. 이 몸 밖에서의 너네 모습과 여기의 모습이 어느 정도 다르다는 거는 우리 다 같이 인정할 수 있어. 그지? 그런데 어른들도 그렇고 애들도 그래. 우리 다 그래. 가면을 쓰고 살아. 그런데 정확한 건 그 얼굴로는 하나님의 선하신 얼굴을 대면하기가 되게 불편해. 안 돼. 그 가면놀이를 그만둬야 돼. 다시 한번 물어볼게. 이상하지 않아? 우리가 은혜 받았다고 생각하잖아? 은혜 받았다 생각하고 결단했다고 생각하지만 저번 수련회 때랑 너네 모습이 크게 달라진 게 없다는 거를 느낄 때가 많을 거야. 지겨울 거라고 이게. 왜 그럴까? 왜 그럴까? 난 왜 그 가면을 벗지 못하는 걸까? 하나님을 만나기 위해서 나에게 목적이 존재해 언제나. 하나님은 근데 그걸 싫어해.
하나님은 그걸 싫어한다고. 그래서 그 가면에 대한 이 목적을 벗어야 돼. 여러분들이 갖고 있는 그 은혜라는 것이 정말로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인지 아니면 나처럼 군중 속에서 강요되어서 은혜되었다고 느끼고 오해하고 있는 건지는 니들이 더 잘 알겠지. 이걸 끝나고 나서 사회로 나아갔을 때 나는 과연 그리스도인인가를 생각해 보면 되겠지.